Creating perfect place to sleep이죠. 이때는 아마 침대를 얘기하는 것 같죠. 서양 사람들이라서. Sleep Heaven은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Sleep Heaven은 너의 one stop shop, 한 번 멈춰서 모든 거를 쇼핑할 수 있는 곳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모든 걸 다 쇼핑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 For 뭐를 위해서? 너의 bed 침대가 필요한 것에 대해서. 침대가 필요한 것들이 있겠죠. Where you sleep, 네가 잠자는 곳은 has a big effect on 뭐 큰 영향을 주다 이러면 되겠네요. 뭐에 대해서 큰 영향을 주냐면 quality 품질이죠. 그래서 잠의 품질이니까 뭐 수면 상태에 큰 영향을 주니까 so 그래서 we are here 우리는 여기 있는데 to help you 당신을 돕기 위해서 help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어쨌거나 put together 뭘 할 수 있도록, 침대를 잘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도록. That 그 침대는 will let you 너한테 뭘 할 수 있도록 해주냐면 good night rest 좋은 하룻밤의 휴식이란 얘기는 잠을 잘 잘 수 있도록이란 얘기입니다. Every night 매일. 우선은 문제가 되는 부분은 조금 이따 밑줄을 쳐서 봅시다. In our store 우리 가게에서는 will find 뭘 찾을 수 있냐면 huge 굉장히 큰 selection이니까 선택. 즉 huge selection이란 말은 이제 가게에서 잘 쓰는데 물건이 다양하게 있다는 얘기예요. 선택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매트리스가 다양하게 있고 pillow 베개가 다양하게 있고 커버 침대 보고가 되겠죠. And sheet 이제 커버는 pillow를 덮는 것을 커버라고 하고 시트는 그 뭐가 시트냐면 얘가 이게 pillow잖아. 그죠? 그럼 바닥에 까는 게 시트가 되고 나 위에 이제 덮는 이불이 있지, 덮는 이불. 그걸 이제 blanket이라고 합니다.
됐냐? 그러면 pillow를 덮는 것이 있을 테니까 그게 커버가 되겠고, 그다음에 blanket을 덮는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커버가 될 수 있겠죠. 네, 그런 것들 다 판단 얘기입니다. 그 다음 파운데이션은 뭔가를 설립했다는 얘기죠. 또는 기초. 뭐를 만들었어? Comfortable bed, 즉 편안한 침대의 기초는 당연히 당연히 뭐가 되고 좋은 매트리스가 되고요. We have many different type. 굉장히 많은 다양한 종류의 뭐가 있고 매트리스가 다양한 종류가 있고 그 종류는 하면 되겠네. 예, 다릅니다. 뭘로 다르냐면 firmness하고 사이즈가 다른데 firm이란 말은 네, 단단한. 그럼 얼마나 부드럽냐 아니냐 이 차이고 사이즈면 당연히 사이즈대로 차이가 납니다. 딱딱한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부드러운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You don't want something that's too soft. 너무나 부드러운 걸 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sleeping on a mattress that doesn't offer enough support. Support란 말은 뭔 말이야? 지탱하다, 지지하라는 뜻이니까 이제 support라는 말은 얘랑 비슷하겠죠? 뭐가 반대가 되고 네, 그죠? 그러면 너무나 부드러운 것을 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디에서 하면은 매트리스 하면은 어떤 매트리스? 그 매트리스는 자, 이것도 관계대명사 계속 나오죠. 관계대명사 계속 나오는 이유가 뭐일 것 같아?
시험이
명사를 뒤에서 설명하는 글이기 때문이야.
아,
이게 명사를 뒤에서 계속 설명을 해야 되니까 어떤 명사를 주고 나서 계속 뒤에서 그거를 설명할 수밖에 없는 그림으로, 왜? 광고하는 거지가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식어가 되게 붙을 수밖에 없으니까 관계대명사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support 뭐 하지 못하면, 지탱을 하지 못하면 또는 너무 부드러우면 됐어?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될 수도 있냐면 muscle stiffness. Stiff가 뭐 딱딱하니요. 한마디로 근육이 muscle stiffness 굳어질 수 있습니다. 왜 그러겠냐면 너무 부드러우면 사람이 안 떨어지려고 힘을 줄 거란 말이지. 근데 밑에서 support 해주면 딱딱하니까 굳이 자기가 힘을 줄 필요가 없이 유지가 되겠잖아요. 그럼 물 안에서 있다고 치면 사람이 물 안에서 자세를 유지하려면 긴장을 해야 되니까 muscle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계속 이렇게 자면 어떻게 돼? 근육이 딱딱해지겠죠. 근육이 통증이 생기고. 근데 이제 만약에 뒤에서 받쳐줄 걸 잘 받쳐주면 나는 힘을 안 써도 되기 때문에 muscle이 힘을 필요하지 않으니까 근육이 당연히 stiffness, 즉 딱딱하지 않게 된다 이 말입니다. 어머니 알겠어? 네. 그다음에 몸에 이제 고통, 이제 통증이 오게 됩니다. 아까 말한 그대로죠. 너무 부드러우면.
The best type of mattress. 가장 최고의 매트리스는 one 이렇게 되죠. 어떠한 매트리스냐면 that not too soft, 너무나 딱딱하지도 않고 but 하지만 firm, 확실하게 예, 있는데 enough to provide good support, 어느 정도의 지탱을 해줘야 되는 것이니까 가장 좋은 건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이게 가장 좋은 매트리스 조건입니다. As for size. 자, as for라는 말은 뭐뭇에 관해서라면 이란 뜻입니다. 지금 firmness에 관해서만 얘기를 계속했죠. 그지? 자, 두 가지라고 그랬잖아요. 아까 뭐 어디 있었죠? 얘랑 얘랑 이거 두 개 있다 그랬지. 그죠? 그러면 firm이 A라고 하고 사이즈를 B라고 하면은 여기까지는 뭐에 대한 얘기고, 네, A 관한 얘기고 여기서부터 이제 사이즈에 관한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사이즈에 관해서라면 bigger is always better. 큰 거 훨씬 좋습니다. <laughs> 당연하겠네요. 반대로 말하면 작은 건 더 안 좋죠. Because 왜냐면 you want to have lots of room. Room에다가 room에 앞에 A가 붙거나 S가 뒤에 붙으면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방이라는 뜻이고 이때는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자기가 잠잘 수 있는 공간이 많이 필요하면 필요할수록 좋겠죠. 뭐 몸부림을 쳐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To move freely during the night. 됐고 having a supportive pillow, 말 그대로 supportive 해야 됩니다. 지탱을 해줘야 되겠죠. 안 그러면 훅 들어가면 이제 뭐 느낌이 아예 안 나게 되니까. 그렇게 지탱을 잘 해주는 pillow. 자, 지금 가장 중요한 말이 아무튼 supportive죠. Pillow는 also very important, 중요합니다. 지금 이제 뭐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 이제 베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The type of support you need. 자, 명사가 반복이 되면 뒤에는 조동사, 앞에는 명사를 꾸민다 그랬으니까 네가 필요한 support는 from 어디에서 오는, 베개에서 오는 그런 support는 조동사죠. Depend 뭐에 달려 있냐면 how you sleep, 네가 어떻게 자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인데 네, 이거죠. 네, 예를 들어서 if you tend to sleep on your side, 어떻게 자면 on your side가 어떻게 자? 이렇게 자는 거 이렇게 이렇게 자는 게 아니고 얘가 이게 그 바닥이면 이렇게 자는 거야, 사이드.
세우고 잠이 아니고 이렇게 살짝 틀어서 자는 거예요.
누워서 자는
네, 이렇게 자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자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자는 겁니다.
네, 네.
됐어요? 그렇게 자면 A firm pillow is best for you. 좀 딱딱한 베개가 좋겠네요. 왜냐면 내 베개가 이쪽에 있을 거니까요. 그럼 누워서 자는 사람은 이렇게 있는 게 좋잖아요. 목 쪽에. 그럼 부드러운 베개가 좋겠습니다. 이를테면 또 보자. 이 while은 반면에입니다. 동안에하고 반면에가 있는데 이때는 당연히 앞에하고 뒤하고 반대되는 개념이죠. 반대되는 개념이 어디서 나와? 여기서 나오잖아. 아, 어디서? Firm하고 soft가 반대말이니까 예, 명확하게 반대말이죠. While 반면에 soft pillow is recommended. Recommended는 아까도 썼지만 추천합니다. 부드러운 베개는 누구한테 추천해? Those who는 뭐 많은 사람들이니까 어떤 사람들? Sleep on the stomach. Stomach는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자는 사람. 엎드려 자는 사람이야. 근데 stomach가 배니까 배를 아래로 깔고 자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면 on the side. 그 다음에 이렇게 엎드려 자면 <laughs> on the stomach. 네, 이렇게 엎드려 자는 사람을 말합니다. Our sales associate. 아, 우리 판매 이거는 이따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동료이거든요, 원래는. 그래서 이제 같이 연명을 맺는 사람들 보고 이제 associate라 부르고 피파 연맹이라 부르잖아. 피파 연맹할 때 P, F, I, F, A의 마지막 A가 association의 약자이기 때문에 associate란 말이 원래 이제 같이 뭘 한다는 얘기니까 우리 판매 직원들, 우리 판매 동료들은 이러면 돼요. Can help 뭘 도울 수 있냐면 you 네가 자, 또 나왔죠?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뭐를 고를 수 있도록 해줍니까? Right pillow for you.
올바른
네, 올바른 예, 저기 베개를 고를 수 있도록 해줍니다. Lastly 마지막으로 하면 자, 이제 D번이죠. 이렇게 A번은 뭐
A가 그거
매트리스가 얼마나 딱딱한지 안 딱딱한지, B번은 뭐 크기, C번은 뭐 베개, 마지막은 이불에 대해서 말을 해야 되겠죠. 침대보에 대해서 말해야 되겠죠. 자, 봅시다. Lastly 마지막으로 응?
B가 이불이에요. 이불?
네, 이제 침대보 같은 거 나온 것 같아. 시트란 말이 계속 나오니까 cover and sheet니까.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완성합니다. 완성이란 뜻이요.
The perfect bed, 너의 완벽한 침대를 어떻게 완성해? By 다음에 ing는 뭐뭐 함으로써의 뜻이고 방법을 나타내는 말이니까 어떤 방법으로 한다는 그런 얘기예요. 뭘 고름으로써? Warm cover, 따뜻한 커버와 soft sheet, 부드러운 시트를 고름으로써. 커버는 아까 말한 대로 뭐 한 거? 이불을 덮는 것을 말하고 이불 위에 있는 거, 그다음에 베개 위에 덮는 것이고 시트는 바닥에 까는 것을 말합니다. 또 that이 또 나오죠? That feel nice on your skin. 너의 피부에 nice하게 다가오는 것들이죠. 촉감이 좋은 것. After visiting our store, 우리 가게를 방문하신 후에 you may end up with a bed. 어떠한 침대를 마무리로 받을 수 있냐면 that's too comfortable. 굉장히 편안하고
뭐 결국 그곳을 떠나기 원하지 않는.
네, 그렇긴 한데 첫 번째 that은 앞에 있는 bed를 가리키는 관계대명사인 것 같고요.
네.
두 번째 so 다음에 that이 나와서 원인 결과의 표현으로 너무나 뭐하니까 부드러우니까 두 번째 어떤 결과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that이 생략된 거예요.
네. 너무나 부드러워서 떠나지 못하, 아니다. 네, 떠나지 못하는 것.
잠시만요.
예, that을 써주면 되겠죠. 발표하는 입장에서 이제 초점을 둬야 될 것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 이 글이 어떤 글인지를 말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뭐라고 먼저 소개를 하냐면 이제 Sleep Heaven이라는 곳이 그 침대의 모든 곳을, 잠자리의 모든 곳을 파는 그런 가게인데 설명을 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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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떠한 것이 좋은 매트리스인지, 그다음에 어떠한 것이 좋은 크기의 침대인지, 그 다음에 베개는 어떤 식으로 골라야 되고 마지막에 침대보나 이불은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글이라고 말을 처음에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차근차근 해석을 해주면 되는데 이제 아까도 말했다시피 가장 눈에 많이 띄는 것은 관계대명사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관계대명사가 나와 있는데 이제 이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지만 관계대명사가 이제 사람이면 who를 쓰고 사물이 which를 쓰고 아무거나 하면 that을 쓰잖아요. 근데 사물일 때는 which를 잘 안 쓰고 that을 쓰는 경향이 실제로 있습니다. 여기서 명쾌하게 보여주고 있죠.
はい.
그래서 이 that 자리에는 원래 which가 와야 되는데 that으로 쓰는 이유는 아까 말한 대로 사람일 때는 that을 안 쓰고 who를 더 많이 써요. 사물일 때는 which를 안 쓰고 that을 쓰는 경향이 많은데 영어책에서 제가 이제 문법책에서 읽은 적이 있는데 아주 명쾌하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that을 쭉 이렇게 한번 치고 나서 왜 이렇게 나와야 되는지는 아까 내가 말한 대로 뭐 어떠한 명사나 어떠한 사물을 소개하는 글이기 때문에 뒤에서 설명하는 문구가 많이 붙으니까 that 이하에서 계속 설명해 준다, 이렇게 식으로 설명하면 되게 좋겠죠.
네.
예, 듣는 사람도 되게 좋겠고 선생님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쳐야 될 부분은 아까 말한 대로 so that입니다. 마지막 부분 that이 생략됐다는 것. 당연히 that이 두 번이나 겹치니까 두 번째 that을 빼가지고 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것은 이따가 다시 찾아보고 책에서 근거를 좀 다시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그냥 깊이 들어가서 문법을 몇 개를 본다면 아까 눈에 많이 띄는 게 아예 없애봅시다. 좀 쉬운 거부터 보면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이 두 번 나오죠? 이런 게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 안 나와? 왜 나올 수밖에 없다고? 이 사람들은 뭘 하려고 도와주고 옆에서 보조하는 사람 입장이야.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도 잘 나오죠? enough의 위치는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 명사 앞에, 형용사 뒤에. 아주 극명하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명쾌하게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enough의 위치를 아주 그냥.
Support가 명사예요.
Support가 명사일 수밖에 없는 게
묶어봐 준다.
동사 뒤니까 목적어야.
그럼 that부터 support까지 묶어서 매트리스.
그러면 because 이하를 보면 sleeping on the mattress, 매트리스 자는 거죠.
네.
그죠? 아까 내가 그래서 일부러 표시했던 것 같아. 주어 동사 길어서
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죠.
네.
그래서 매트리스 자는 건데 어떤 매트리스 자는 것? 충분한 support를 제공하지 않는 매트리스 자는 것은 이렇게. 그럼 뒤에 어떤 결과가 나는다? 1번, 2번. 첫 번째 stiff muscle stiffness고 두 번째는 body pain이죠. 네, 됐습니까?
그러면 저기 맨 첫 줄에 Where는 뭐예요?
아, where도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어디라는 뜻이 아니고 뭐뭐 하는 곳이라는 뜻인데 왜냐하면 지금 해석을 해도 어디라고 해석을 할 수는 없고 네가 자는 곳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죠? 그래서 뭐뭐 하는 곳인데 원래는 앞에 the place란 말이 있으면 좋겠는데 빠져 있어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앞에, 아, 관계부사 앞에 the time when 이렇게 쓰거나 그다음에 the place where를 쓰면 당연히 뭐뭐 하는 장소, 뭐뭐 하는 시간이 되는 건데 이 말은 너무나 뻔하기 때문에 빼가지고 where나 when을 뭐뭐 하는 장소나 시간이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네.
이 관계부사죠. 당연히 물어보는 말이 아니니까 어디라고 해석을 할 수가 없어요. The place가 생략이 됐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네가 잠자는 곳은 이렇게 아주 큰 영향을 끼칩니다. 너의 잠에. 그래서 이렇게
너가 자는 장소라고 해석해요.
네, 장소라고 해석을 하는 게 좋죠. 어디라고 해석을 하면 안 되겠죠. 네가 어디서 자든지 이렇게도 뭐 나쁘진 않긴 한데 그래서 여기가 전체 예, 통째로 주어가 되죠.
잠시만요.
여기가 주어가 되죠. 그럼 이런 걸 보고 좀 어렵게 명사절이라고 부르는데 명사절이 한 번 더 나와 있거든요. 이 명사절은 여기 나와 있는 이렇게 돼요.
네? 뭐지? Important는 왜 하세요?
아니다. 아, 예, 아니 아니. 이렇게 미안 미안 미안.
그러면 where이 관계 부사예요.
네, 관계 부사죠. 의문사이면서도 아, 의문사라고 볼 수는 없겠죠. 이때는.
네, 앞에가
이 의문사가 되려면 어디에서 네가 공부하는지가 되고 이때는 아니다.
네.
아니 아니. 네가 자는 곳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지.
아, 해석은 곳이라는데
네, 관계부사라고 하는 게 좋죠. 앞에 선행사가 생략이 되겠다고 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명사절이 되고 밑에 있는 on 다음에 있는 how you sleep도 명사절이 되겠죠. 실은 이제 할 게 많긴 한데 이제 어찌 보면 그 문장 문장 다 이렇게 해주면 흐트러지니까 이런 거를 이제 칠 때는 그냥 내가 만약에 수업을 한다면 아까 전체적인 개괄적인 거 살펴주고 그 다음에 자주 나오는 문법을 쳐주는 게 좋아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뭐지? 저희가 수업을 하면요 조가 있어요. 근데 그 조에서 아무나 질문을 해요. 그러면 걔들이 질문을 할 때마다 번호가 있거든요. 그 번호가 잘하는지 순서대로인데 1번 애들이 질문하면 모둠이 1점을 받아요. 근데 그 애들이 질문해서 질문을 저희가 대답을 못하면 그게 마이너스 10점이거든요. 그거를 커버를 치려면은 애들 질문을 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정말
근데 애들이 이거를 글을 알고 있어야 질문을 할 텐데 그럼 걔네들도 읽어온다는 얘기인가?
네? 알고 있어도 질문을 해요. 그 점수를 커버 치려고.
아니, 글에 대해서 이해가 돼야 질문이 되는 것인데 그럼 다른 학생들도 글을 읽어온다는 얘기냐고.
읽는 애들도 안 읽는 애들도 있죠.
안 읽고 질문하기가 힘들 텐데.
아, 문법적 요소만 막 그런 거지.
아니, 그걸 알고 있어도 이걸 어떻게 물어봐? 질문 자체가
그러니까요. 딱 보면요. help you put together 그 두 번째 문장 있잖아요. 그러면은 왜 그 help가 동사인데 왜 뒤에 put이라는 동사가 또 왔냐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뭐 아까 말한 대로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을 취할 수 있는 동사이기 때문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되긴 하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그 동사 이거 문법으로만 계속 하면은 이건 뭐 의미가 없는데
그러니까 아, 이게 문제예요.
글이라는 게 해석이 먼저고 그 다음에 문법인데
네,
어쨌거나 그 정도 우선 나는 이제 그 정도로 하고 그 정도로 하고 뭐지, 이제 더 복잡한 게 많이 나올 텐데 그런 부분까지 설명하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우선 이제 개괄적인 거.
네, 네,
근데 가장 좋은 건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전체 글을 해체를 해야 돼요.
네, 네,
그래서 A, B, A, B, C, D를 한다. 1, 2, 3, 4, 5 정도로 봐서 여기서 소개를 하잖아요.
네.
그럼 소개하는 물품에 대해서 나열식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글이잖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하는 글이라고 나열식 글인데 열거식 글이라고 실은 생각하면 되겠죠. 영어로는 리스팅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그래서 열거식 글이기 때문에 이제 그 머릿속에서 침대 끝나면 뭐 나오고 뭐 나오고 뭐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글이기 때문에 이제 머릿속에서는 그렇게 되면 되게 긴 글이라도 이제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기는 거고, 두 번째는 실은 이제 단어를 먼저 해주면 좋은데 단어를 미리 좀 정리를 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럼 단어를 정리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가장 중요한 거는 뭐 딱딱하냐 안 딱딱하냐, 서포트를 해주냐 안 해주냐, 뭐 이런 부분이 많이 나왔으니까 그런 부분은 먼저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소소한 단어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내 입장에서는 이 전체 글에 대해서 잘 나오는 문법상이 아까 있는 것처럼 아까 뭐 대신 나왔다거나 또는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계속 나온다거나 또는 뭐를 해줘야 되니까 그 고르는 방법을 말해줘야 되므로 by ing가 계속 나온다거나 뭐 이런 부분을 계속해서 설명을 해서 이 글을 쓰려면 할 수 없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글이 있으니 그런 거를 계속해서 보여줘 갖고 문법을 그렇게 이해를 하는 게 제일 좋죠.
네.
문맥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한 것처럼 중간중간 끼어들어서 누가 이제 질문을 할 게 생기면 그때는 이제 파고 들어가서 질문을 혼자 대답을 준비를 하는 게 좋죠.
아니, 제가 대답해 주는 게 아니라 제일 모둠에서 못하는 얘가 또 발표를 해요. 그래서 제가 또 걔를 가르쳐야 돼요.